옛날에는 우리는 이양기를 많이 고쳤어요. 그런 건 이제 힘이 들어도 못하고 이제 요런 거로 이제 전환을 했어요. 그리고 아까 고치던 살포기 같은 거, 그런 예초기 같은 거, 경운기도 가끔 고치고 그렇게 해요.
기계를 가지고 온 사람들한테 이렇게 자상하게 이렇게 설명해주고 너무 감사한 일이죠.
이 근방에서 저분이 없으면은 농민이 참 어려워요. 기계 가지고 있는 분들이.
한 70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. 건강이 허락되면은 더 할 수도 있고, 농민들 그 땀 흘려가면서 이러는데 기계 수리가 고장나면 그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내가 기계 수리를 했을 때, 아, 이게 시동이 한 번이 잘 걸리고 그럴 때, 그때는 굉장히 좋지요. <laughs>
이 캠페인은 밭에서 식탁까지 2시간의 약속 파머스 161과 함께합니다.